샤오미 제가 알기로는 한 이십만 원 하지 않습니까? 삼만 원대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어, 대박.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심한 이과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기청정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공기청정기냐? 바로 DIY 공기청정기입니다. 우선 제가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건 나왔어요. 알리에서 구매했습니다. 우선 가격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아, 이게 너무 커서 다 가려지네요. 개봉을 먼저 하면서 천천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네요.
이 DIY 공기청정기는 바로 샤오미 필터를 이용한 겁니다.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물론. 제가 예전에 공기청정기 개봉기를 보여드릴 때 사실은 디아이와이를 생각했었지만 패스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 있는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말이 디아이와이지 사실 외관만 없는 샤오미 공기청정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박스를 제가 보통 읽는데 읽을 게 없어요. <laughs> 디아이와이니까요. 정식으로 나오는 샤오미 제품도 아닐 겁니다. 공기청정 필터만 샤오미 필터입니다.
어. 잘 붙여져 있네요.
네, 이게 답니다.
와우.
이 파란색 공기청정기 필터는 이제 샤오미 필터가 종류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이 파란색은 초미세먼지, 네, 이 점 오, 네, 네, 하여튼 초미세먼지까지도 걸러주는 필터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요 팬을 달아서 말 그대로 DIY, 디아이와이입니다. 보통은 이거를 집어넣어서 이 샤오미 그 안에서 뭐 측정도 되고 뭐 소리도 좀 감소되는 것 같고, 네, 그리고 측정을 많이 하다 보니까 설정에 맞게 많이 움직이죠. 근데 디아이와이니까 그런 게 없겠죠. 네, 우선 필터를 네, 뭐라고 막 써있긴 하네요.
음, 겉에 이게 부직포처럼 뭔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냥 보호구로 같이 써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어차피 안쪽 성능만 제대로 되면 되니까요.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래 필터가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 제가 샤오미 제품을 안 써서 원래 필터가 어떻게 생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냥 이대로 쓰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팬, 뭐 컴퓨터 거기 있는 팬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크기를 여기에 맞춰서 딱 나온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조절기 같은데요. 그냥 전기만 연결하면 보통 몇 단 몇 단 속도 조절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건 속도 조절이 될 수 있게 나와 있네요. 아, 이거 어댑터가 백십이니까 이것도 확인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 어, 다른 제품 쓰는 게 있어가지고 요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남아있는 제품을 쓰고요. 아, 잭도 밖에 바로 연결이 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잭도 연결하고 우선 소음도 들어보고 해야겠죠? 근데 이게 말 그대로 거치 상태라서 꽉 뭐 눌러지는지가 조금 의심이 되긴 한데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 공기를 이렇게 빨아들여서 이쪽으로 쏘는 거기 때문에 뭐 안으로 넣는 거면 이게 뜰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쏘는 거기 때문에 반대 방향이라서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우선 제일 중요한 <laughs> 가격 얘기를 말씀을 안 드렸네요. 가격이요. 이렇게 삼만 이천 원입니다. 네, 물론 배송비도 없죠. 네, 거의 다 무료 배송이 많죠. 삼만 이천 원. 괜찮지 않습니까? 제가 물론 시연을 해 드릴 겁니다. 우선은 시연할 수 있도록 제가 잭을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른 제품에 쓰던 뭐라고 불러야 되는지 정확히 용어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백십 볼트를 이백이십 볼트로 쓸 수 있는 그 물건입니다. 우선 이 뭐 돌리는 다이얼 느낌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꺼졌다 켜짐 세게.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전기를 꽂을 수 있게. 자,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자, 스위치를 바로 켜볼게요. 굉장히 조용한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불이 들어옵니다. 이제 약하게 켰기 때문에 소리가 더 안 날 수도 있는데 불이 들어오면서 이제 켜진 거를 바로 보여주고요. 좀 세게 해보겠습니다. 제일 세게.
<laughs> 이거 무슨 진공청소기 옆에 그 공기 나오는 거 그거보다 더 센 것 같은데요? 와, 대박이에요, 대박. 아, 소리는 좀 납니다. 근데 들어오자마자 빨려 들어가는 게 느껴져요. 옆에서 빨려 들어가는 게. <laughs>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요?
와우.
이게 가장 센 거기 때문에 들어오자마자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좀 줄여보겠습니다. 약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소음이 사실상 거의 없을 정도예요. 어, 계속 틀어놓는 거는 이 정도로 틀어놔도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약하게 했는데 잘 돌아가요. 이게 중간 정도인데 처음에만 세게 하고 이렇게 나중에는 그냥 작게 해놔도 될 것 같아요. 바람의 강도를 잘 모르실 수 있는데요. 제가 그러면 아까 뜯어놨던 비닐을 한번 올려볼게요. 제가 다른 비닐을 준비했습니다만 잘 볼 수 있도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약하게. 아, 가장 약하게는 잘 보이지도 않네요. 사실 이걸로. 좀 세게 올려보겠습니다. 오, <laughs> 날아갈 것 같아요. 오, <laughs> 보셨나요? 바람의 세기가 이 정도입니다. 정말 셉니다. 와, 이건 진짜 센데요? 바람이 얼마나 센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휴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지금 가장 약하게 틀어져 있긴 해요. 자, 그러면 어, 이거 뜨죠? 잘 보이시죠? 뜨죠? 중간이. 자, 올려볼게요. 감당이 안 됩니다. 감당이 안 돼. <laughs> 한 칸 접었는데도 진짜 바람이 강력합니다. 진짜 강력해요. 와, 이건 진짜 진짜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그런 모습하고도 거의 똑같습니다. 저도 그 일반 컴퓨터 팬을 어떻게 달아서 해봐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역시 중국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아마 이거 우리나라에서 만들면 사실 지금 이것보다 가격을 조금 더 받을 겁니다. 그리고 어, 이 필터도 사실 국내에서 만드는 게 아니다 보니까 국내에서 이렇게까지 만들 필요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 거예요. 왜냐면 알아서 잘 만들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쵸? 아, 제가 또 하나 준비한 게 있습니다. 이 필터를 영구히 쓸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옆에 부직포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이렇게 이 기능을 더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도록 커버를 교체하는 방식이 또 있습니다. 이대로 그냥 커버만 씌워서 사용하고 커버가 더러워지면 커버만 계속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필터 자체가 갖고 있는 기능은 계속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짜잔! 이렇게 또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 또한 알리에서 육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육천 원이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뭐 한 장에 사실은 얼마나 오래 쓸 수 있느냐 뭐 보면은 또 다를 수 있을 거예요. 뭐 악조건이면 오래 못 쓰겠죠? 하지만 이 필터가 하나라도 더 있으면은 이 원 필터를 더 오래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조금 더 시간을 끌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걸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육천 원밖에 안 하잖아요. 삼만 이천 원, 육천 원, 삼만 팔천 원이면 지금 이거를 다 구매하시는 거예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우선 필터, 요거 밖에 있는 이 필터 부직포처럼 보이는 거 있잖아요. 요 겉에 요거처럼 감싼다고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직접 뜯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에어 필터. 음, 클린 에어. 어, 써있네요. 초미세먼지까지도 가능합니다. 아, 기가 막히네요. 이 중국산이라 이제 뒤에 뭐 말 그대로 뭐 중국어 설명이 있는데 제가 사실 이것까지는 잘 모르겠고요. 뭐 밑에 도표 같은 거는 보시면 도움이 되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가장 안에 있는 거 접혀 있네요. 접혀 있어서 가장 안쪽에 있는 걸 하나 꺼내 보겠습니다. 아, 말 그대로 진짜 그냥 이렇게 감싸면 된다고 돼 있었는데 진짜 그런 용도 같습니다. 크기도 거의 맞아요. 약간 튀어나오긴 하는데 잘 당겨서 음, 여기 뭐 테이프로 좀 붙여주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세게 하면 예, 알아서 잘 붙죠. 약하게 하면 약간 벌어지는 게 느껴지긴 합니다. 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하, 초미세먼지까지도 계속 이 필터로 계속 잡아주면서 안에 필터 성능은 유지할 수 있고, 그리고 위에 이 어댑터만 딱 사용을 하면 사실 이런 형식의 이런 모양의 필터에는 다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렇게 요 정도 크기만 들어갈 정도면요. 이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샤오미 제가 알기로는 한 이십만 원 하지 않습니까? 삼만 원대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계속 필터를 깨끗하게 유지하면서요. 지금 검색해 보셔도 한 이십만 원 나옵니다. 크기가 작고 필터가 작고 하면 뭐 십오만 원대도 있지만, 왜냐면 그 디스플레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센서도 있을 것이고 그런 것들이 다 빠진 겁니다. 이거는 수동 조절이고 그런 센서가 없어요. 하지만 삼만 원대에 이렇게 필터를 계속 유지하면서 공기청정기를 쓸 수 있다? 그것도 초미세먼지를 잡는 걸로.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지난번에 제가 올렸던 공기청정기도 괜찮습니다. 그거는 센서가 없지만 그 작은 크기로서 제 기능을 할 수 있는 거였거든요. 필터 가격 다 합쳐서 그건 육만 원대였습니다. 소음이 조금 있었던 제가 단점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하지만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또 반면에 괜찮은 점이 있었죠. 하지만 이건 케이스가 없어요. 그런 이제 보여주는 게 중요하거나 좀 문제가 있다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데나 쓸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말 그대로 집에서 혼자 사용하는 이 정도 크기면은 방 크기가 투룸, 쓰리룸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집에서 뭐 어린아이들이 뭐 이렇게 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면 저는 이거 쓰려고요. 제 집이 쓰리룸인데 그 전에 그 작은 거 그거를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 소음이 살짝 거슬리긴 했어요. 그리고 성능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크기가 작다 보니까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 저 당장 갖다 놓을 겁니다. 정말이에요. 진짜 괜찮아요. 이십만 원짜리를 삼만 원대에 괜찮지 않습니까? 이게 제 총평 끝입니다. 정말 끝이에요. 끝. 끝. 지금도 키고 있는 건데 소리 안 들리시죠? 저도 잘 안 들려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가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과 댓글 모두 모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심심한 이과장이었습니다.